안녕하세요, 포켓몬 트레이너 여러분, Baekja TV입니다. 이 세대 육백 족 포켓몬 메가 마기라스 레이드 공략을 가져왔습니다. 포켓몬고에서 필수적인 이 포켓몬의 완벽한 공략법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마기라스는 이 세대 포켓몬 도감번호 이백사십팔 번의 갑옷 포켓몬입니다. 싸울 상대를 찾아 산을 떠든다고 하죠. 이번 레이드에서는 이로치 마기라스도 획득할 수 있습니다. 네, 메가 마기라스의 타입은 기존 마기라스와 동일하게 바위와 악 타입입니다. 종족치는 메가 진화 후 크게 상승합니다. 공격력은 원래도 높았던 이백오십일에서 삼백구로 폭등하며 방어력은 이백칠에서 이백칠십육으로 보강됩니다. 체력은 이백이십오로 유지됩니다. 다만 바위 악 타입의 조합 때문에 이 격투 타입의 이중약점 데미지를 받습니다. 메가 마기라스의 방어 상성 매우 우수합니다. 에스퍼 타입은 이중반감으로 막아내고요. 페어리, 강철, 땅, 벌레, 물, 풀타입 공격에는 두 배의 데미지를 받습니다. 에스퍼 공격을 거의 무, 무효로 막아내는 거는 이 뮤츠나 루기아 이런 에스퍼 타입 레이드 보스 상대로는 굉장히 좋은 포켓몬이라는 거예요. 다만 이 반감도 많지, 많지만 약점도 많, 많은 스타일이라 이 상성 자체는 극과 극으로 갈립니다. 이거는 제가 마지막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. 네, 일단 메가 마기라스의 이중약점을 공략할 격투 타입 추천 포켓몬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중약점이 있기 때문에 거기다 또 스킬에 카운터 맞을 스킬도 없어서 그냥 격투 타입만 추천드릴게요. 여전히 메가 루카리오가 격투 타입 일 티어 딜러고요. 이 서포트로 메가 번치코나 메가 헤, 헤라크로스, 요것도 없다면 메가 이어롭, 뭐 엘레이드를 쓰셔도 됩니다. 일반 덱에는 이 테라키온, 성스러운 칼을 갖고 있는 테라키온, 또 뭐 노보청, 코바르온, 케르디오 같은 메이저 딜러를 활용하시면 쉽게 클리어하실 수 있습니다. 이 포켓몬들까지 없다면 상대적으로 육성이 쉬운 우리 괴력몬이나 버섯모, 하리몽 등을 쓰셔도 됩니다. 격투 타입은 뭐 많기 때문에 요런 보조 포켓몬들을 쓰셔도 돼요. 이 격투에 이중약점이 있기 때문에 이 레이드 난이도 자체는 낮은 편입니다.
네, 완벽한 개체값을 가진 마기라스를 잡는 기준 씨피 정보입니다. 일반 마기라스 백 씨피는 이천백구십일 씨피입니다. 날씨 부스트를 받을 때는 이천칠백삼십구 씨피가 백 개체입니다. 최대 강화 시 일반 마기라스는 사천삼백삼십오, 이 마기라스를 메가 마기라스로 만들면 육천사십오 씨피까지 오르는 강력한 포켓몬입니다. 다음은 메가 마기라스가 배울 수 있는 스킬입니다. 일반 스킬은 강철 타입의 아이언테일과 악 타입의 물기가 있습니다. 스페셜 스킬은 악 타입의 깨물어 부수기, 세차게 휘두르기, 그리고 불꽃 타입의 불대문자, 바위 타입의 스톤 엣지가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일반 스킬에 레거시인 바위 타입의 떨어뜨리기가 있습니다. 떨어뜨리기가 있어야 이 바위 타입으로 자속성 기술 배치가 가능해요. 일반적으로는 강철과 악 타입밖에 없기 때문에 요 레거시인 떨어뜨리기를 배워주시는 게 좋습니다. 뭐 정 안되고 악 타입으로 쓴다 하면은 물기와 이 세차게 휘두르기로 쓰셔도 됩니다. 바위 타입으로는 보통 떨어뜨리기와 스톤 엣지 조합으로 사용을 합니다. 그래서 악이나 바위 둘 다 자속성을 맞추실 수가 있어요. 네, 메가 마기라스의 주요 특징과 활용 방안을 정리해 보겠습니다. 이 악타입에도 일 티어 딜러고 바위 타입도 일 티어 딜러입니다. 메가진화 기준으로. 이게 최고의 멀티 딜러예요. 보통은 한쪽에서 조금 처지는데 이 메가 마기라스는 두 타입 다 일 티어입니다. 이 악타입은 또 상대적으로 앞전에도 뭐 제가 소개해드렸지만 유리몸들이 많죠. 메가 헬가도 그렇고 뭐 메가 앱솔 같은 것도 그렇고 이런 친구들이 좀 물몸이 많기 때문에 여기서도 큰 장점이고, 바위 타입은 뭐 딜량 자체가 거대 코뿌리의 이제 암석포나 뭐 프테라, 메가 프테라 같은 포켓몬이 있지만 이 딜과 탱커 둘, 둘 다 봤을 때는 메가 마기라스만한 포켓몬이 없습니다. 그래서 두 가지 타입의 둘 다 일 티어급 성능을 보이는 포켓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보셨겠지만 공격, 방어, 체력, 종족치가 모두 좋은 편이고 스탯이 뭐 매우 우수합니다. 거기다 메가 진화까지 하면 육천 씨피이기 때문에 뭐 메가나 뭐 원시가 없는 뭐 일반 전설들은 뺨 후려칠 정도고, 뭐 메가 진화 중에서도 꽤나 높은 편이죠. 거의 원시핵이나 이 정도에 가까운 그 정도의 씨피를 가진 포켓몬입니다. 다만 이 격투 타입이 이중약점이라서 레이드 난이도 자체는 어렵진 않아요. 거기다 격투 타입의 메이저 포켓몬 자체도 많고, 저희가 이제 보드 체육관을 부술 때 보통 격투 포켓몬을 많이 쓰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하셨다면은 클리어 자체가 어렵진 않습니다.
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 약점도 많고 반감도 많습니다. 약점도 이중약점 포함 일곱 개, 반감도 이중반감 포함 일곱 개. 상성 자체 극단적이에요. 그리고 스킬 폭이 적은 편이기 때문에 배틀보다는 레이드처럼 이렇게 상성에 맞춰서 뭐 에스퍼 타입 레이드다 이렇게 맞춰서 들어가는 거에 좀 더 특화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정리드리면 메가마기라스는 이 육천대 씨피와 에스퍼 이중반감이라는 강점을 가진 반드시 육성해야 될 악 바위 타입의 정점 포켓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거기다 이제 고개체 하나만 획득을 해도 해방을 해서 기술 하나 더 뚫어놓으면 악하고 바위 타입 두 가지 딜러와 그리고 메가부스터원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포켓몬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. 네, 오늘 알려드린 공략 정보로 메가 마기라스 레이드에 꼭 성공하시고 강력한 고개체와 이로치까지 획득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. 저는 다음에도 유익한 포켓몬 공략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